자, 요 팔자는 이제 근접하여 간섭을 하는 인자나 격에 영향을 주는 인자가 어떻게 팔자를 <clears throat> 변형시키고 왜곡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샘플입니다. 제가 이게 장장 한 1년 반 동안을 뒤져서 유사 샘플을 제가 만드는 겁니다. 남자 팔자고, 그 다음에 을미, 기축, 그 다음에 을유, 전부 다 그 축월의 을목의 모양을 취하고 있죠. 정축. 마찬가지로 남자 팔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임오, 계축, 을유. 보시면 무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건 오늘 한 겁니다. 오늘 했는 건데 전혀 새롭다는 분도 있을 겁니다. 아까 앞에 보세요. 거기 보면 <laughs> 바로 앞부분에 그 92페이지의 두 번째 샘플이 바로 이 샘플입니다. 그래서 <laughs> 팔자의 생긴 모양을 이제 공동적으로 취해놓은 모양이 어디예요? 축월의 을유라고 하는 속성을 제대로 취해놨죠. 그죠? 자, 축월의 을유라고 하는 속성을 그대로 취하고 있다. 자, 여기서 이제 차별점을 쫙 보시라는 거죠. 자, 이 팔자는 기본적으로 뭐예요? 축중에 있는 계수가 천간에 드러났죠? 예, 인성이 일단 드러나 소통하여 있다. 그 다음 천간에 뭐가 드러났다? 정관이 드러났다. 그 정관. 그죠? 예, 관성이 드러나 있죠. 자, 이 팔자는 뭐예요? 인성이 드러나지 못했다. 그 다음에 관성도 지지에 있다는 거죠. 지지에. 그죠? 지지에만 존재하죠. 그죠? 예, 지지에만 존재한다. 이 팔자는 뭐예요? 인성이 드러나 있다. 연애도 인성이 드러났는데 공망 때문에 세력이 약한데 아무튼 인성이 드러났다. 예, 그 다음 관성은 지지에 있는 것도 똑같은 환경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식신생재를 봅시다. 이 경우는 식신은 숨어있죠, 그죠? 이 팔자는 도리어 식신의 금전활동 중심의 식신이 이제 숨어있고, 요게 뭐예요? 편재가 공망에 있죠. 그죠? 편재 공망, 이 공망이죠, 그죠? 예, 공망. 여기도 마찬가지로 공망, 편재 공망. 그 다음에 여기는 식신이 공망이고 여기는 편재 공망이고. 자, 팔자. 자, 요 경우에는 이제 일단 편인격을 갖추었죠, 그죠? 편인격을 갖추고, 그럼 직업이 뭐라고요? 글과 학문 자격이나 전문성을 가질 수 있는데, 이게 공망에 있어가지고, 고시성 시험으로 가기 쉽다, 어렵다. 고시성 시험은, 확률적으로 만들어놨죠. 이게 충을 통해서 절반쯤 해고해놨죠. 그래서 보통 이런 형태일 때 고시성 시험을 준비하다가 결국은 중간관리자로 보통, 사회 참여를 하게 되는데, 그 속성이 무엇을 더 따르고, 관이 위아래로 이 세력을 가지고 있죠. 관이 위아래로 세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관이 세력을 가지고 있는 모양은 국가조직의 속성.
그죠? 국가조직의 속성. 그 다음 지지에 뭐가 없다? 비견의 겁재가 없다. 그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관청을 쫓았는데 관의 속성이 어디로 해? 예, 이 여기에 나오는 편재나 편관, 재성 이런 것들은 또 충에 의한 것들은 대체로 그 먼 곳 출입, 먼 곳 출입 또는 다양성, 다양한 것을 다루는 잡것들이죠. 잡것들, 그죠? 예, 미축, 진이라고 하는 것이 이것저것 다 있는 거죠. 그 잡것들이 들고 나고 하는데 거기서 다 뭐예요? 감별하는 거예요. 예? 그걸 감별하는 게 옛날 그 미국에 가면 그게 있습니다. 실제로 뭐 잘못된 그 제품을 검사하는데 그 새를 이용해 하는 게 있습니다. 새가 새 눈이 아주 정확하니까 제품이 균질하게 쫙 조그마한 예를 들어 칩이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서 칩을 가려내주는 새가 있어요. 네. 뭐 방송 봤습니까? 안 봤어요. 네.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이 새도 요새 머리가 영리해져가지고 먹이를 좀 많이 먹고 싶으면 일부러 막 틀리는 거래요. <laughs> 네. 이게 무슨 을자래요? 새 을자죠, 그죠? 이 을의 속성이 뭐냐면은 실제로 그렇게 그 감별, 명변의 속성을 보통은 을이나 병, 을병이 뭐냐면은 밖으로 끄집어내어서 감별하는 거예요. 감별. 구별해 주는 거죠. 그죠? 을이나 병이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이제 뭐라고요? 먼 곳을 출입, 이 무역 속성이고 역마 속성인데, 먼 곳이 들고 나는 것을 무엇을 완장을 차고, 그죠? 이게 완장이죠, 그죠? 예, 완장을 차고 쫙 감별하는. 그래서 세관의 공직으로서 중간관리자에서 치에 정관이 있다는 것은 뭐라고요? 지역에 뭐가 어디까지는 가겠다? 예, 장까지는 가겠다. 예, 예. 현재는 이제 퇴직을 해가지고, 관세사 알죠? 예, 관세사 개업을 하고 있죠. 예. 자, 그래서 관성의 관섭, 예, 이걸 이제 눈에 같은 패턴에서 보시라는 거죠.